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실기 챕터 이 시퀀스 실습 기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어판에 직접 기구들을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구 고정을 완료한 후 배관 작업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케이블 및 배관 작업을 올바르게 고정할 수 있다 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배관 작업 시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케이블 알아보기. 두 번째, 케이블 R 각도 규정. 세 번째, 케이블 지지점 규정. 네 번째, 피이관 알아보기. 다섯 번째, 씨디관 알아보기. 여섯 번째, 피이관 및 씨디관 R 각도 규정. 일곱 번째, 피이관 및 씨디관 지지점 규정. 이번 내용은 작업보다는 배관 작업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많기 때문에 계산식이 많이 등장합니다. 이 계산식을 주의해서 배관 작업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케이블 알아보기입니다. 전기기능사에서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케이블은 이 점 오 square, 사 씨 케이블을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서 이 점 오 스퀘어라는 말은 단면적을 이야기합니다. 단면적의 공식 파이 알 제곱을 이용해서 이 케이블의 반지름을 구하면 약 영 점 팔구 밀리미터의 반지름이 나옵니다. 이를 지름으로 환산하면 반지름의 두 배인 일 점 칠팔 밀리미터의 지름이 나옵니다. 전기기능사를 공부하는데 굳이 케이블의 지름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과정은 다음 케이블 R 각도 규정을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사 씨라는 것은 이 점 오 스퀘어의 전선이 총 네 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의 지름은 일 점 칠팔 곱하기 네 개와 전선을 감싸고 있는 피복의 두께만큼 더하면 케이블의 지름은 약 십삼 점 오 밀리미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왜 굳이 케이블의 지름을 구해야 하는지 R각도 규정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기능사뿐만 아니라 일반 전기를 공사할 때 케이블이 굴곡져서 공사를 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때 케이블을 구부려야 하는데 이때 마음대로 구부리는 것이 아니라 전기공사 규정에 의거하여 일정한 각도를 주고 구부려야 합니다. 방금 전 케이블의 지름은 십삼 점 오 밀리미터라고 배웠습니다.
케이블의 굴곡부는 통상 케이블 지름의 다섯 배 이상으로 공사를 하셔야 합니다. 만약 이보다 작은 지름으로 공사를 하게 되면 전선들이 원활하게 구부러지지 못해 구부러진 지점에서 저항이 높게 측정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저항이 높게 측정이 된다면 상대적으로 더 많은 열이 발생해 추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케이블의 지름이 십삼 점 오 밀리미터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다섯 배인 오를 곱하게 되면 십삼 점 오 밀리미터 곱하기 오는 육십칠 점 오 밀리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즉, 굴곡부의 지름이 육십칠 점 오 밀리미터보다 길게 잡으신 후 공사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육십칠 점 오 밀리미터의 수치는 치수를 잴 때 쉽게 잴 수 있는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통상 칠 센티미터로 반지름을 잡고 이보다 길게 굴곡부의 길이를 완성하시면 됩니다. 케이블은 역시 이 점 오 square 사 씨 케이블을 기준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점 규정은 이 점 오 square 사 씨가 아니더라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일직선상에 놓여있는 케이블 지지점에 대한 규정입니다. 일직선상으로 놓여있는 케이블은 밑으로 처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미터 이내로 새들로 케이블을 고정시키는 것이 규정입니다. 일 미터 이내 한 개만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일 미터 이내 지지점을 설치하되 조건부에 따라 두 개, 세 개씩 설치할 때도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블 굴곡부의 지지점 규정입니다. 케이블 굴곡부는 방금 전 함께 배웠습니다. 케이블 굴곡부는 굴곡부가 시작되거나 끝나는 지점을 기준으로 십 밀리미터 이내에 고정하면서 완만한 굴곡부가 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케이블 끝단에 박스나 단자대가 설치되어 있다면 지지점이 일 미터 이내, 굴곡부의 십 밀리미터 전후가 아니더라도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새들을 이용해서 케이블을 한 번 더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케이블을 고정하는 지지점에도 세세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럼 세세하게 지지점에 대해서 예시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기기능사의 한 예시입니다. 그림에 있는 티비 원을 케이블로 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원과 연결되는 케이블 공사 부분을 확대한 모습입니다. 이미 사전에 지지점을 표기해 두었습니다. 굴곡부가 있는 지점은 방금 우리가 계산한 식에 의거하여 십삼 점 오 밀리미터에 다섯 배, 십 밀리미터를 더해서 약 팔십 밀리미터, 즉 팔 센티미터인 지점에 새들을 고정해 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굴곡부에 지지점을 설치할 때는 위 공식을 이용하여 고정하시면 완만한 원 모양의 굴곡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굴곡부가 아닌 일직선상에 있는 케이블에도 지지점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일직선상을 보시면 일 미터가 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지점을 체크해 두었습니다. 이는 단자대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추가로 하나의 지지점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추가로 지지점을 체크해 둔 것입니다. 통상 단자대나 박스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내이지만 이관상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의 지지점을 만들어 두는 것이 좋기 때문에 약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의 지지점을 체크해 둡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단자대 끝부분이나 박스 끝부분은 굳이 자로 체크를 하지 않고 이구 박스의 뚜껑 끝단에 대고 이구 박스의 반대쪽 끝에 체크를 해두시면 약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지지점을 손쉽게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케이블 공사하는 것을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십삼 점 오 밀리미터에 다섯 배를 곱하고 십 밀리미터를 더한 지점, 약 팔 센티미터 부근의 지지점을 체크해 둡니다. 이렇게 체크를 완료하였으면 케이블 새들을 미리 작업해 두어 케이블을 고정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둡니다. 이렇게 케이블 지지점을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배관 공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기기능사에는 크게 피이관과 씨디관이 사용됩니다. 먼저 피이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피이관은 내경, 즉 안쪽 지름으로 호칭을 정합니다. 안쪽 지름이 십육 밀리미터면 십육 호, 이십이 밀리미터면 이십이 호, 이렇게 안쪽 지름이 호칭이 되는 겁니다. 통상 전기기능사에서는 십육 호인 내경이 십육 밀리미터짜리인 관을 사용합니다. 십육 호 피이관의 외경은 일반적으로 이십일 밀리미터로 제작되지만 재질과 만드는 기술, 오차 범위 때문에 정확히 이십일 밀리미터가 아니라 이십일에서 이십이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십이 밀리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이관과 마찬가지로 씨디관도 동일한 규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씨디관도 피이관과 마찬가지로 내경, 즉 안쪽 지름으로 호칭을 부르고 있습니다. 통상 전기기능사에서는 십육 호인 내경 십육 밀리미터짜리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재질, 오차 범위 때문에 이십일에서 이십이 밀리미터의 외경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피이관과 씨디관의 굴곡부 규정인 R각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기능사에서는 피이관과 씨디관은 모두 내경이 십육 밀리미터짜리인 십육 호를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 호의 외경, 즉 바깥지름 D는 오차범위 최대값인 이십이 밀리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외경은 대문자 D로 표기를 합니다. 또한 십육 호관의 안지름을 D로 표기한 후 십팔 밀리미터로 계산을 하고 허용 곡률 R을 계산하면 반지름은 약 백이십 밀리미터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십육 호관을 구부릴 때는 반지름이 최소 백이십 밀리미터보다 크게 구부려야 합니다. 이 반지름을 관의 길이로 변환하여 계산하면 길이는 약 백구십 밀리미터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관을 자를 때 이 길이를 유의해서 잘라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기준을 활용해서 직접 관을 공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구 박스로 연결되는 일 표기는 피이관 또는 씨디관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호관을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허용 곡률은 약 백이십 밀리미터, 허용 길이는 약 백구십 밀리미터로 계산하여 작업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곡률부터 반지름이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인 원을 그린 후 호의 끝 지점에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반원도 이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사분의 일 원을 그려 반지름이 백이십 밀리미터가 되도록 그려줍니다. 양쪽 곡률을 모두 그려준 후 나머지는 선을 그어 빈 공간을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 번 관의 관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이때 실제 도면상의 관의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로 총 백 센티미터의 길이가 되지만 실제 허용 곡률을 사용하여 관을 작업하게 되면 약 구십 센티미터의 관만을 사용하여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 관의 길이를 알 수 있다면 재료 소모 측면에서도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고 미관상으로도 더 보기 좋게 작업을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관 작업을 마무리하였으니 이제 지지점을 규정을 이용하여 관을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관 작업 시 유의해야 할 지지점 규정 내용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관과 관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일 점 오 미터를 넘어선 안됩니다. 또한 관의 끝단이나 컨트롤 박스 가까이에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지지점을 정해주어야 합니다. 다만 관의 길이가 영 점 삼 미터 이내면 중앙 한 곳에 고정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굴곡 시작점 또는 끝점부터 약 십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지지하여 곡률이 틀어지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그럼 이 규정을 토대로 새들의 위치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허용 곡률 규정에 따라 배치한 관의 형태입니다. 초록색은 곡률이기 때문에 곡률의 처음과 끝 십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 새들을 고정하여 곡률의 형태를 유지하도록 지지해야 합니다. 또한 관의 끝단이나 컨트롤 박스 가까이 삼십 센티미터 이내의 새들을 이용해 관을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들과 새들 사이에 일 점 오 미터가 넘지는 않지만 중앙 새들과의 간격이 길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마찬가지로 지지점을 체크하여 새들을 이용해 고정시켜 주시면 미관상 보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작업을 실제 작업 영상과 함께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용 곡률을 계산기를 이용하여 반지름을 구합니다. 그리고 구한 반지름을 작업판에 체크를 하여 관의 형태를 미리 생각을 해둡니다. 실제 이론 수업에서는 지지대를 위한 새들 작업을 나중에 했지만 새들 작업을 먼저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관을 고정시키기 어렵습니다. 영상과 같이 허용 곡률의 위치를 구한 후 지지점 규정에 의거하여 새들을 미리 작업합니다. 이때 끝단이나 컨트롤 박스 가까이에는 미관상 보기 좋게 삼십 센티미터 이내, 즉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새들을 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케이블과 마찬가지로 이 구 박스의 뚜껑을 이용하여 지지점을 체크하시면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들과 새들의 간격이 너무 멀다고 생각되는 지점에 한 개 더 작업하여 관을 고정시켜주면 미관상 보기 좋습니다. 이번 시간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기능사에서 사용되는 케이블은 이 점 오 스퀘어 사 씨 케이블을 사용합니다. 케이블의 굴곡부는 케이블 지름의 다섯 배 이상 약 팔 센티미터의 반지름을 가지도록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블의 지지점은 일 미터 이내로 고정하되 굴곡점의 경우 십 밀리미터 전후로 지지하여야 합니다. 또한 컨트롤 박스와 같이 케이블 끝단은 영 점 삼 미터 이내에 고정해야 합니다. 배관 작업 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료는 피이관과 씨디관입니다. 두 재료 모두 바깥 지름은 이십이 밀리미터, 안지름은 십팔 밀리미터인 십육 호의 전선관을 사용합니다. 전선관의 허용 곡률은 안지름의 여섯 배의 각, 바깥 지름의 절반을 더한 값, 약 백이십 밀리미터의 반지름을 가지도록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선관의 지지점은 일 점 오 미터 이하, 케이블과 마찬가지로 굴곡점의 십 밀리미터 전후로 지지하시면 됩니다. 미관상 일 점 오 미터 이내에도 새들을 이용하여 지지하면 좋습니다. 관의 길이가 영 점 삼 미터 이하면 중앙에 한 개, 컨트롤 박스 가까이나 관의 끝단에는 영 점 삼 미터 이내에 지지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관 작업 및 케이블 작업 시 전기공사 규정에 의거하여 주의해야 할 사항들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구부리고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복잡한 계산식에 의하여 관의 길이가 정해진다는 새로운 사실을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선 및 케이블 인입 방법과 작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